안녕하십니까. 타석에 서교수, 서건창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200안타 서교수 서건창 선수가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공을 스윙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백인천 선수, 초창기 한국 프로야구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 만하죠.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나이스 캐치입니다. 저 자세로 공을 잡아냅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실력을 뽐냈던 야구 천재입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3구 삼진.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에이, 저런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최고의 출루머신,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이병규 선수 이번 타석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기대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이야, 수비는 어떻게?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3루의 송구 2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저 공을 스윙하네요. 스트라이크. 한참 빠진 공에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하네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스윙됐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섰고 감독과 사인을 주고받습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3루간 3루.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최고의 출루머신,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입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뜬 경기 종료됩니다.